삶의 지혜가 필요할 때 공자의 말을 들어보세요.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진정한 앎이다. 군자는 조급해하지 않고 소인은 늘 조급하다. 지나친 것은 모자람만 못하다. 덕을 좋아하는 사람은 외롭지 않다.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그 중에 스승이 있다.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어둡다. 생각하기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의로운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 들은 것은 잊고 본 것은 기억하나 몸소 해본 것은 이해한다. 자신을 이기고 예를 회복하는 것이 인이다. 배우는 사람은 스스로를 탓하고 배우지 않는 사람은 남을 탓한다. 군자는 화합하지만 똑같아지려 하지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한다. 어진 사람은 마음이 평온하다. 배운 것을 실천해야 진정한 배움이다. 도를 좋아하면 마음이 넓어진다. 군자는 말이 행동보다 앞서지 않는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 마음이 바르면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따르게 된다. 사람은 가까운 자를 소홀히 여기기 쉽다. 작을 것을 쌓아야 큰 것이 된다. 군자는 큰 그릇과 같다. 덕으로 다스리는 것은 북극성이 제자리에 있으면서 만별이 공경하는 것과 같다. 서두르지 않으면 멀리 간다. 배우고 익히는 즐거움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도가 아니면 말하지 말라. 마음이 바르면 몸이 바르고 집이 바르고 나라가 바르고 천하가 바르다. 군자는 자신에게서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찾는다. 거짓을 멀리하면 마음이 맑아진다. 어진 사람은 오래 살고 지혜로운 사람은 편안하다. 가르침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 작은 일도 소홀히 하지 말라. 배우지 않으면 늙어가며 쓸모없어진다. 욕심을 버리면 근심이 없다. 마음이 곧으면 남을 원망하지 않는다. 예의는 사람을 아름답게 한다. 자신을 바로잡는 것이 세상을 바로잡는 첫걸음이다. 군자는 명성을 구하지 않는다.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배우기를 좋아하면 언제나 젊다. 덕은 혼자서도 빛난다. 군자는 늘 자신을 돌아본다. 말은 간단히, 행동은 성실히, 분노를 참고 원망을 덜어라. 사람을 쓸 때는 그